네, 비트코인 시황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현재 비트코인 삼십사 점 일 케이 부근이고요. 보시는 차트는 바이낸스 현물거래 차트예요. 자, 비트코인이 최근에 삼십오 케이 초반대를 터치하는 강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아마도 이제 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어, 제 시황을 좀 많이 기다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난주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이십구 점 팔 케이를 넘어서 이번 주 주봉이 마감을 하면 결국에 저는 헤드앤숄더 패턴이 아니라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상승을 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마도 지금 이 큰 상승이 나온 직후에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시황을 보고 있는지 아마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 삼십오 케이까지 터치를 했는데 추가 상승이 더 가능한 것인지 아니면 상승이 끝났다고 봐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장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제가 지난주 주봉 마감 직전에 여러분들에게 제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어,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이십구 점 팔 케이를 넘어서 마감하면 저는 이전 고점 삼십이 케이를 넘어서 올라가는 상승 관점을 보고 있다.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짧게만 보시면 만약에 주봉 마감이 지금 이 이십구 케이 후반대 있죠. 지금 비트코인 위치해 있는 요 자리에서만 마감을 해도 저는, 어, 헤드앤숄더 패턴보다도 다음 주에 추가 뭐 눌림이 있을지언정 그 눌림 조정 이후에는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봐요. 어, 이거는 자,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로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이제 이십구 점 팔 케이 위에서 마감을 했죠. 이번 주 월요일 아침 아홉 시에 이십구 점 팔 케이 위에서 마감을 하면서 제가, 어, 주봉 마감도 좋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어, 삼십이 케이를 돌파하면서 이제 삼십오 케이까지 올라왔는데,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삼십오 케이 초반대를 터치를 했어요. 이제 어제 저희 몬스터화퍼 라이브 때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내용은 아직은 요 상승의 흐름이 안 끝났다라고 봅니다. 물론 지금 가파르게 올라온 만큼 특히나 삼십오 케이를 찍고 난, 어, 가파른 상승 이후에 언제든지 이제 이 단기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 즉 눌림은 올 수 있다라고 봐요. 그리고, 어, 삼십일 케이, 삼십이 케이 이런 레벨까지도 충분히 건강한 조정의 레벨로 보입니다. 이제는, 어, 이십팔 점 삼 케이가 깨질 때가 추세가 깨지면서 하방으로 꽂히는 이 자리이고요. 삼십일, 삼십이 케이까지는 요 가파른 상승에 대한 조정 정도로 볼 수 있는 레벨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삼십사 케이 레벨에 있고 여기서 조금 더 눌리거나 조정이 더 진행될 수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나온 요 삼십오 케이 고점을 넘어서 올라가는 상승의 흐름은 남아있다라고 보고요. 이걸, 이걸 넘어서 더 중요한 중장기 관점은, 일단은 중장기 관점을 보려면 제가 이전에 가장 최근에 주봉 마감을 통해서 앞으로의 흐름을 잡아냈듯이 이제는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 월봉, 어, 시월달 월봉이 지금 마감, 어, 육 일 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앞으로 수개월간 혹은 그 이상의 좀 롱텀에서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을 할지 말지는 결국에 저는 이 주, 어, 월봉 마감, 앞으로 이제 육 일 남은 이 월봉 마감에 달려 있다라고 보고요. 별 이상 없이 지금 이 자리에서 횡보만 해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삼십사 케이 정도에서만 마감을 해도 결론적으로 이전에 이제 좀 중요하게, 어, 작용을 했던 이제 삼십 케이 저항대를 넘어서 어, 마감하는 꼴이 되고, 그리고 월봉상 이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 비트스탬프 차트 보여드렸죠. 비트코인 최근 십 년치 차트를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왜 헤드앤숄더 패턴이 아니고, 어, 추가 상승 관점을 보는지에 대해서 근거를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자, 이게 비트스탬프 차트예요. 비트스탬프 차트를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최근 비트코인 십 년치 차트에서, 어, 비트코인이 하락장 이후에, 하락장 이후에 다시 한번 월봉상 이십일선을 넘어서 올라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좀 강한 상승이 시작됐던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가 이천십팔 년도 하락장 이후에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 이십일선을 돌파한 이후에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냈던, 어, 그런 과거 차트고요. 또 조금 더, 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갔을 때 이제 이천십오 년도, 어, 이천십사 년도네요. 이천십사 년도 때 다 월봉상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제 하락장, 하락장 이제 이 도중에 내려왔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이십일선 위로 올라갔을 때에는 강한 상승이 되면서 어, 추가 상승이 나왔던 이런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단 얘가 뭐 전고점을 넘는 상승이 굳이 아니더라도 과거 십 년치 차트에서 월봉상 이십일선을 넘어서 올라오는 흐름을 봤을 때 적어도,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추가 상승이 나왔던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요것도 제가 보는 하나의 근거, 강한 상승의 근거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월봉이 자 육 일 남았는데 정말 어떤 큰 악재가 터져서 지금 요 양봉으로, 어, 세게 올라오는 이 월봉, 특히나 월봉상 이십일선을 넘어서 올라가고 있는 이 흐름이 음전을 하면서 음봉으로 꽂히는 이런 흐름이 아닌 이상이야. 특히나, 어, 현재 비트코인 삼십사 케이 구간이죠. 어, 이 정도 선에서만 추가 상승 없이 이 정도 선에서만 마감을 해줘도 저는 앞으로 남은 이천이십삼 년도, 어, 십일월, 십이월 달, 그리고 다음 달, 어, 다음 연도, 다음 연도 이천십사 년도 어, 그 이후에 조금 추가 상승이 더 연결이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충분히 사십 케이 위로 올라가는 상승도 가능은 하지만 이거는 제가 월봉 마감 앞으로 육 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요거 보고서 좀 대응을 해드리려고 조금 아껴뒀었는데, 일단은 그래도 이제 이 월봉이, 어, 남은 육 일 동안 좀 어떤 큰 악재가 터져서 얘가 음전을 해서 마감하지 않는 이상, 특히나 지금 요 삼십사 케이 레벨, 지금 비트코인 가격대죠. 요 정도 선만 방어를 하면서 마감을 해도 저는 앞으로 향후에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조금, 어, 사십 케이를 넘어서 올라가는 혹은 터치하는 이런 좀 긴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설명드린 시황 내용을 짧게 요약을 하자면, 어, 제가 어, 이전에 비트코인 이십구 점 팔 케이 위에서 주봉 마감을 하게 되면 헤드앤숄더 패턴 아니고 이전 고점 삼십이 케이를 넘어서 올라간다, 이 관점을 말씀드린 이후로 실제로 삼십오 케이까지 올라가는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아직은 얘가 이 상승 흐름의 top을 찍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사 케이 레벨이고 여기서 뭐 단기 조정이나 눌림이 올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그 이후에 그 조정이나 눌림이 오더라도 결국에는 지금 나온 삼십오 점 이삼 케이 고점을 넘어서 올라가는 상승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봅니다. 이걸 넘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는 관점이고요. 그래서, 어, 아직은 추가 상승이 더 나올 것이다. 다만, 좀 큰 view에서 앞으로 향후에 비트코인 몇 개월간 혹은 좀 그 이상의 시간 프레임에서 더 상승이 많이 나올지 안 나올지를 판단하는 그 기준은 육 일 뒤에 있는 비트코인 이 월봉 마감이다. 그래서 월봉 마감이 결국에 얘가 지금 이 비트코인 삼십사 케이 레벨 정도만 지켜서 마감을 해도 저는 향후에, 향후에 이제, 어, 앞으로 몇 개월간 사십 케이를 터치하는 이런 흐름 혹은 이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관점은 제가 육 일 뒤에 다시 한번 비트코인 월봉 마감 보고, 어, 제 관점 업데이트가 된다면 알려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언제든지 뭐 단기 조정, 이런 눌림은 나올 수 있죠. 가파르게 올라온 만큼. 그래서 삼십일, 삼십이 케이까지 내려가도 이건 추세가 깨지는 게 아니다라는 거, 이거 좀 알아두시고요. 아까 추세 깨지는 레벨은 말씀드렸죠. 음. 그리고 결국에 저는 삼십오 케이를 지금 나온 고점을 넘어서 올라가는, 어, 단기 상승은 나올 것이다라는 관점, 그리고 특히나 육 일 뒤에 있는 이 월봉 마감마저 삼십사 케이 위에서 마감을 하면 향후 몇 개월간 추가 상승이 더 연결될 것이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충분히 사십 케이 혹은 이 위를 터치하는 상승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여기까지 시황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최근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드렸던 이 체인링크 코인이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십일 달러까지 넘어갔고, 아마도 이제 대부분의 분들은 거의 다 수익권이실 텐데, 어, 뭐 익절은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는 거겠지만 일단은 아직까지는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십이 달러 아직 못 갔지만 십이 달러 위도 충분히 터치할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이니까 요거 조금 참고 부탁드릴게요. 또 시장 바뀌면 영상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